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이 후반부는 성령의 은사의 다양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가 하나의 몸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또 바울은 이 몸이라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그 비유를 통해서 성도 각각의 존재가 얼마나 귀하고 중요하며 또 어떠한 상호 의존적인 관계 가운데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이 서로 다른 은사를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됨을 이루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2절 13절 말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 바울은 교회를 몸에 비유하면서 몸이 하나이지만 여러 지체로 이루어졌듯이 교회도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 공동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 종이나 자유인, 이러한 말은 모든 배경을 가진 사람, 어떠한 사람들이라도 한 성령 안에서 세례, 침례를 받았고 또 하나의 몸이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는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4절부터 20절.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바울은 몸에 대하여 구체적인 비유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발이 손이 아니라 해서 몸에 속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또 귀가 눈이 아니라고 해서 몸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닌 것처럼 어떠한 지체도 불필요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은사가 작거나 또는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기도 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몸 안의 지체를 각각 원하시는 대로 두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모두가 필요한 존재이고 또 서로 소중한 존재로 여겨 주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21절부터 26절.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눈이 손에게 네가 필요 없다라고 말할 수 없고 또 머리가 발에게 나는 네가 쓸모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는 지체나 보이지 않는 지체 모두가 상호 의존적인 그러한 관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덜 존귀해 보이는 지체에 더 많은 존귀함을 입히고 또 부족해 보이는 부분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로써 몸 안에서 분열이 없고 또 모든 지체가 서로를 돌보면서 함께 또 고통도 나누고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 작은 어떤 뭐 손톱 밑에 가시 하나만 박혀도 온 몸이 괴롭고 또 머리도 아프고 그렇게 신경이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어떤 연약한 지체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 지체들에게 더 우리가 신경 쓰고 또 더 돌보아 주어야 하는 것이 한 몸됨 안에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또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우리가 모든 지체가 고통을 받고 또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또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뭐 어디 상을 받으러 간다 그래요. 근데 내 몸 안에서 어떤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고 놓고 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됨 안에서 영광도 함께 받고 고통도 함께 받는다라는 것을 <clears throat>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27절부터 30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지체의 각 부분이다. 또 각각의 역할은 다르지만 모두가 그리스도에 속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다양한 직분과 은사를 세우셨습니다. 또 사도의, 또 선지자의, 교사의 가르치는 그러한 은사들, 또 교회를 세우는 그런 은사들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또 능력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자, 또 병 고치는 자, 또 신유의 은사를 행하는 그러한 자들, 또 돕는 자, 서로 이제 또 섬기며 돕는 그러한 자들을 또 은사로 주십니다. 또 다스리는 자, 교회의 어떤 행정이나 통치를 하는 그러한 자들을 세우십니다. 또 방언을 말하는 자, 또 방언을 통역하는 자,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모두가 같은 은사를 가진 것은 아니지만 또 모두가 사도가 될 수도 없고 또 모두가 병을 고치는 자가 될 수도 없지만 그 안에서 서로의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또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마음들이 교회 안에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31절 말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바울은 마지막으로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더 큰 은사라는 것은 공동체에 더 큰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은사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의 어떤 자랑을 위해서 그런 은사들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또 교회를 아름답게 또 건축하기 위해서 그러한 덕을, 그러한 은사를 사모하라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교회는 하나의 몸이며 또 우리는 그 몸의 각각의 지체로 부름받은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 각 지체는 서로 다르지만 모두 필요하고 존귀한 그러한 존재인 것입니다. 아무리 귀한 어떤 지체가 있다 하더라도 몸에서도 뭐 눈이 귀하고 뭐 심장도 귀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요, 이 뭐 눈이나 심장이나 아무리 귀해도 혼자서는 절대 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서로 각자 협력하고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 이 눈이나 또 심장도 자기의 기능을 잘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 사도 바울이 교회를 몸이라고 표현한 것은 대단히 우리 가운데 입체적으로 다가오고 또 이해가 되는 그러한 부분인 것입니다. 또 이것이 교회라는 것이 유기체이죠. 유기체, 생명을 가진 살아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이 몸이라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각 지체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또 돌보며 함께 고통과 기쁨을 나누는 그러한 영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는 다양하지만 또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은 아니고 또 그 목적은 하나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진정한 은사의 길은 사랑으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다음 장이 이제 고린도전서 13장인데 사랑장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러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모든 은사들, 우리에게 각자에게 허락하신 그러한 은사들은 결국은 사랑으로 귀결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공동체를 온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우리의 은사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성도들은 자기의 은사들을 잘 발견하지 못하기도 하고 발견하지 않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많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서로의 은사를 또 각자 잘 발견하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 교회를 위해서 내가 섬겼다면 또 다른 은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것을 잘 또 개발하는 것이 우리의 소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각자 뭐 한 달란트 이상은 다 있죠. 그러나 성경에 보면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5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더 있는지 발견하고 그것을 땅에 묻어두지 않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교회를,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 반드시 개발하고 사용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임을 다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몸 안에는 많은 지체들이 있지만 이 지체들이 또 결국에는 하나로 한 몸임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또 지체들 가운데 어떤 연약한 지체들이 있다면 서로가 돌보아 주고 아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고 또 이 은사는 결국에는 사랑으로 귀결되어야 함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이 모든 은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서로에게 충만하게 공급되어지고 또 그 사랑이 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까지도 공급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운데 주신 은사가 더 있는지 주님 앞에 또 묻고 또 발견하고 개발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교회의 덕이 되는 귀한 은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지는 순복음 영과 생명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